진보 유튜브에 힘을 실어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한일전 승리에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타이거잉크입니다. 드디어 21대 총선 사전투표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끊임없이 달리며 토착왜구 척결과 문재인 정부 성공, 그리고 더 나아가 민주정부의 정권 재창출을 위해 달려온 그 노력들의 성과를 확인할 4.15 총선의 시작의 막이 올랐는데요. 가슴 벅참과 동시에 혹시나 하는 두려움에 설레이는 아침인 것 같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2000년 노무현 대통령과 함께했던 그때부터 2020년 문재인 대통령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지금까지 벌써 20년이 흘렀네요. 대통령 하나 바뀌면 세상이 바뀔 거다. 순진하고 철없었던 2002년. 그해 겨울 노무현 대통령 당선 뒤풀이에 모인 우리 지지자들은 그분이 내가 대통령에 당선이 되었는데 이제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시겠냐고 물어본 질문에 철없이도 감시, 감시를 외치며 당신의 권력을 감시하겠다고 대답했었습니다. 그때 당황하던 노무현 대통령의 얼굴이 아직도 떠오릅니다. 의회 권력에 의해 부당한 탄핵이 진행되고 나서야 다시 분노한 우리는 2004년 의회 권력을 바꾸는 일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의회 권력까지 바꾸고도 우리는 몰랐었습니다. 이 땅 토착 왜구들과 보수 기득권들에게 아직도 많은 그들의 무기가 있었음을. 검찰 권력의 손에, 보수 찌라시들의 선동에 애써 세운 민주정부가 다시 넘어가고 그들의 손에 노무현이 쓰러졌어도 우리는 무기력히 눈물만 흘리고 노란 풍선 흔들며 노무현을 추모하는 일밖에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참혹한 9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9년의 세월 동안 이명박은 자신의 부를 더 키우는 일에만 몰두했었고 박근혜 정권 하에서는 세월호 아이들이 죽어갔습니다. 국정농단의 과정에서 다시 각성한 우리는 촛불을 들었고 그 촛불의 힘으로 혁명이 아닌 민주적 질서에 따라 10년의 세월을 넘어 문재인 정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이 땅의 토착 왜구들은 바뀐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노무현 대통령을 쓰러뜨렸던 자신들의 무기들을 하나씩 둘씩 다시 꺼내들기 시작했습니다. 보수 찌라시들은 연일 문재인 정부 공격하기에 여념없었고 검찰 권력은 조용하고 은밀하게 정권에 저항하기 시작했습니다. 검찰개혁을 주장했다는 이유만으로 시작된 조국 수사, 사상 초유의 검찰의 압수수색, 사법부의 암묵적 동의, 그리고 그 과정에서 불법적으로 흘린 검찰발 정보들, 그 정보에 침 흘리고 달려들어 사실 확인 없이 조국과 그 가족들을 세상에 다시 없는 파렴치한으로 만드는데 일말의 가책도 없었던 보수 찌라시들까지. 그러나 그 과정에서도 굳건히 40%의 대통령 지지율을 지켜낼 만큼 우리는 더 성숙해지고 더 강하게 바뀌어 있었습니다. 아니, 그들의 공격에 수세적으로 방어만 한 것이 아닙니다. 다시 거리에 나가 촛불을 들었고 검찰개혁을 외쳤습니다. 결국 작년 연말 국회에서 공수처 설치와 검경 수사권 조정이라는 입법에 대한 성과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그 성과의 결과를 확인할 오늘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전투표에 전념합시다. 역대급 사전투표율로 저들에게 우리의 의지를 확인시켜 줍시다. 사전투표로 역사적 한일전의 시작을 알립시다. 그리고 나서 4월 15일 저녁 우리 모두의 승리를 직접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